들의 랜덤 친구의 동현이와 주원이입니다.
어, 잠깐 영상 찍으니까 티 좀 꺼야겠다. 잠깐만요. 아, 됐다. 오케이. Go go.
오늘 해볼 것은 배드워즈.
자, 배더즈 오늘 오 승 연속 가보자.
갈까? 과연?
잠깐만, 다들 레벨 좀 보자. 오, 오십칠 렙. 피엔아이? 짭이겠지, 누가 봐도. 음, 누가 봐도 짭이건. 근데 우리 팀 왜 나무검이야?
몰라.
우리 팀 지 혼자 나무검이면.
바바리안인가봐.
뭐야? 아, 점프가 안 눌렸어. 야, 나무, 야.
일로와.
지금 다,
떼떠빈 뜨랄법이야 뜬뜬뜨르르.
지금 다 돌검인데 나무, 지 혼자 나무검인 건 좀 불쌍하다.
일로와. 데킬. 헤헤헤.
내 것도 남겨라!
아, 진짜 바바리안 킬 뺏어먹는 거 개재밌네.
아, 이거 튀어야겠다. 이야! Help me up now!
아, 원래 이거 해적 대포 깨고 와가지고 그건데.
응, 우리 팀 대포야.
아, 우리 팀도 대포.
우리 팀 왜 저거 안 캐? 캤네. 어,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나보다 못하는데, 쟤.
아, 폰이, 똥폰이냐. 아, 빨리 빨리 바꿔, 이거. 내 거야, 이씨.
야, 그럼 얘는 어떡하냐?
야, 벌써 다이아검! 맞지? 다이아검. 아, 나 죽었다.
아!
우리가 우리 기지 노려요. 나이스. 야, 벌써 누구 나무? 아! 내 거! 킬! 에, 킬 따랬당. 야무지고. 야, 내가 어떤 사람 킬 따랬다.
나이스.
<laughs> 다 잡아. 체력, 체력 오 남은 걸 내가 그냥 먹었어.
오케이. 나 파란 팀 침대 그거 한번 깨야겠다.
하이퍼인, 하이퍼젠.
파란 팀 침대 컷!
아싸, 하이퍼. 아, 하이퍼젠 아니야.
야, 내가 파란 팀 침대 커트 해놨다.
나이스.
우리 팀 나갔는데?
아, 우리 팀 왜 나가? 우리 팀 고수 아니었냐고. 아닌가?
아니었나봐.
야, 여기에서 내가 제일 고수야.
밀어버리기. 아니야, 오십칠 렙 있어.
아니야, 오십칠 렙도 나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삼 인칭 쓰잖아? 그러면 컷.
알겠어. 나도 그냥 삼 인칭 써야겠다, 오랜만에.
전시온이 네 킬, 아, 전시온이래. 김주환이 네 킬 뺏어 먹으려고 한 것 같은데.
내가, 내가 제 저희현이었어? 아, 정답 밀렸다. 나 블럭 없음.
바로 컷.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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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삼 인칭 쓰니까 안 해. 삼 인칭 no no. 어, 뭐야.
아니, 뭐해? 나가면 안 돼? 들어와.
어, 임동현.
아가비. 어?
임동현.
어?
맞아, 게임이 끝났어.
게임 시간?
응.
야, 그럼 주라고 해, 아빠한테.
아니야.
아, 뭐야, 진짜. 김주환 끊었어요, 여러분. 아, 진짜 이름 제이로 바꿔야지. 제이로 바꾸겠습니다. 아, 진짜 제이도 끝내. 아, 진짜 나한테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진짜 이 사람, 아, 이 사람들이 진짜 환장하겠다. 나이스. 아, 이게 안 밀리네. 어, 그냥 답이 없는데요. 어, 제이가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제이가 받았어요. 드디어. 제이야, 게임 가능? 가능한가 봐요. 시작. 그거 그냥 튀기. 바로 침대 컷! 하고 튀입니다. 튀어! 니게롱다요! 지금 혼자서 제가 더럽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니, 내 침대 좀 그만, 내 침대 좀 그만 탐내.
동현이 나빴다. 나 몰래 게임하고 있네.
아니, 좀. 아니, 얘네들이 우리 집에 왜 계속 오니? 아니, 씨. Shit. What? What the fucking. <clears throat> 제이로 돌아왔습니다.
동현이 나 몰래 영상 찍고 있어. 동현이 나빴어요. 저 이제 영상 안 찍어. 동현이 저 몰래 영상.
뭔 소리지?
뭐?
아, 야, 제이야, 너도 영상 찍으면 좋겠다. 인정?
싫어.
Just up in the life of the
음, 은찬이 유튜브 너는 이제
holiday.
무서운
어.
니 왜 때려 이 빵꾸뚜꾸.
나 이제 철 먹었다.
야, 가면은 가면은 잘 먹으면 나는 이제 너랑 쓰. 응, 내가 먹을 거야. 만나서 떡볶이 먹었는데
가자.
맛있다.
일로와.
어차피 내가 침대 방어할 거야.
일로와.
야, 야,
일로 오라니까, 친구? 아, 아, 아. 야, 제이야, 뛰어, 뛰어.
유튜브 같은
뛰어, 뛰어, 뛰어.
만나서 떡볶이 먹었는데 동현아 생먹지 마.
뭐야, 제이 어떻게 죽였노?
응? 너 어떻게 죽었지, 진짜?
너 어떻게,
응? 나 그냥 한 대만 치고 나 도망쳤는데.
어떻게 죽였냐? 가자, 가자. 지금, 지금. 직원! 뭐야, 제이가 안 왔잖아! 얘는, 얘는 정리 가능.
야, 누가 우리 동현이 괴롭히해?
제이야, 제가 나 지금 죽이려고 했또. 저 나쁜 녀석. 라이트. 일로와. 감히 나를?
나 찌랑 떡볶이. 만나서 떡볶이 먹었는데 겉에 먹고.
오케이, 공허의 천사로 변신 완료. 제이야, 얼른 와. 오, 죽었는데? 쟤 바본데?
뭐지? 내가 뭐 잘못 봤나?
뭐지?
쟤네 이상한데?
내가 뭐 잘못 본,
얘들아, 나 공갈 천사야.
뭐지?
어디서 옆구리를 치려고 해.
얘들아, 얘들아, 하얀 팀 잡으러 바다로 갈까요? 하얀 팀 바다로 갈까요?
바로 컷. 나이스! 제이야!
떡볶이 먹
Just been the life for me. 아! 잘 먹지 마. 나이스 먹어.
만나서 떡볶이 먹었는데 맛있더라.
맛있었구나.
응, 너 똥이 맛있어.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진심 잘못.
우리 팀에 누가 왔네? 얜 또 누구야?
쟤네 팀 침대 깨러 가자, 우리도. 우리도 똑같이 갚아주자.
와, 나빴다. 복수 갔.
어, 우리도 똑같이 갚아줄게.
맞아, 우리 몬스를 천배 갚. 너가 천배 갚았구나.
너도 천배 갚았구나.
<laughs> 아, 너 미끄러졌어.
나도 미끄러졌어.
미끄러져 사망, 사망한 똥파리 염라대왕 앞에서.
앞에.
네, 어, 똥파리는 사크사크 어쩌라고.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또난이들 우리 반
메롱, 메롱, 메롱. 나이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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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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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때리지, 메롱? 야, 어, 야, 우리 침대 털려도, 어?
이게 바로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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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핑크네 핑크네 당신은 어?
맞아요. 침대는 장식용이에요.
어, 잠깐만요.
장식용 아닌 것 같아요?
침대에 당신은 오징어 살 수 있다고? 와, 진짜 정말 이거 확인해야겠다.
그럼 그 다음 편에 계속.